여러분의 남은 생이 고작 12해밖에 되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전쟁이 일어나서도 아니고 중병에 걸려서도 아닙니다. 그냥 자연이 더 오래 살도록 내버려두지 않기 때문이죠. 이건 바로 최초로 연장을 만들어낸 우리 조상이자 인류의 긴 진화 여정 속에서 가장 짧은 삶을 살았던 종의 숙명이었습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일이죠. 지능 덕분에 미래의 문이 열렸지만 몸뚱이는 그 문턱을 넘기엔 너무나 약했으니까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240만 년 전쯤의 일입니다. 동쪽 아프리카의 메마른 초원과 거대한 산맥 사이를 가로질러 작은 생명체들이 진화의 어스름 속에서 걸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들은 거대한 유인원만큼 덩치가 크지도 않았고 영양처럼 빨리 달리지도 못했으며 검치를 가진 맹수만큼 무섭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그들에겐 다른 어떤 생명도 갖지 못한 게 하나 있었죠. 바로 연장이라는 생각이었습니다. 학자들은 그들을 호모 하빌리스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의 첫 흔적은 탄자니아에 있는 올두바이 협곡에서 나왔습니다. 수백 개의 깨진 돌덩이들 사이에서 화석이 된 뼈들이 발견됐거든요. 키는 대략 130cm 정도밖에 안 되고 호모 하빌리스는 오늘날의 우리 옆에 서면 마치 어린아이 같았을 겁니다. 두개골 안에 뇌의 용량은 600에서 700제곱센티미터 정도로 측정됐는데 이건 지금 우리 뇌 크기의 반 정도밖에 안 되는 수치죠. 그렇지만 그 반쪽짜리 뇌 속에서 생각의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돌을 내려쳐서 날카로운 조각을 골라내고 그걸 사용해 고기를 자르고 뼈를 쪼개고 짐승의 가죽을 벗기는 법을 익혔거든요. 이건 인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였습니다. 자연만이 생명체를 빚어내던 시대가 끝난 거죠. 호모 하빌리스 이전의 동물들은 자연을 그저 이용만 했지만 그들부터는 자연을 직접 바꾸기 시작했으니까요. 문제는 그 손재주가 여전히 서투르다는 점이었습니다. 호모 하빌리스가 만든 올도완 연장이라는 건 너무나 투박해서 무기라고 부르기도 민망할 정도였거든요. 큰 먹이를 사냥하는 데는 전혀 도움이 안 됐고 사자나 하이에나가 뜯어먹고 버린 사체에서 남은 고기를 긁어모으는 데나 쓸모가 있었죠. 그래서 호모 하빌리스는 사냥꾼이 아니라 청소부였고 남은 음식이랑 뿌리, 야생 열매, 그리고 가끔씩 오는 행운에 의지해서 살아갔습니다. 다만 세렝게티의 길고 어두운 밤, 맹수들의 울부짖음이 초원에 울려 퍼질 때 자연적으로 생긴 불 옆에서 처음으로 빛의 따스함을 느낀 건 바로 이 떨고 있던 호모 하빌리스 무리였습니다. 불을 어떻게 만드는지는 몰랐을지 몰라도 빛이 어둠과 위험을 몰아낼 수 있다는 건 알았거든요. 그 순간 새로운 감정이 싹 텄습니다. 두려움과 희망이 나란히 자리 잡은 거죠.
인류학자들은 호모 하빌리스가 대략 10에서 20명 정도의 작은 집단을 이루며 살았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음식을 나눠 먹고 새끼를 돌봤으며 간단한 소리를 통해 의사소통을 시작했을지도 모르죠. 언어의 첫 속삭임이었던 겁니다. 일부 두개골 증거를 보면 언어를 관장하는 뇌 부위인 브로카 영역이 이미 발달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건 그들이 신호를 보내거나 소리쳐 부르거나 의도가 담긴 소리를 낼 수 있었다는 뜻이죠. 모든 작은 발명품은 자연에 대한 승리였습니다. 거친 연장 하나하나가 지구상의 지능이 남긴 첫 번째 발자국이었죠. 하지만 지능만으로는 무자비한 세상으로부터 그들을 지켜낼 수 없었습니다. 해가 지평선 너머로 사라지면 호모 하빌리스는 먹이사슬의 원래 자리로 돌아갔거든요. 사냥꾼들이 지배하는 땅 위에 연약한 존재로 말이죠. 그들은 자신들이 두려움에 떨며 웅크리고 있던 바로 그 장소가 수백만 년 뒤 불과 문명 그리고 우리의 탄생지가 될 거라는 사실을 전혀 알 수 없었을 겁니다. 그 당시 호모 하빌리스는 여전히 인류의 갓난아기 같았습니다. 서툴고 약했지만 다른 어떤 종도 감히 걷지 않았던 길로 첫 발을 내디딜 만큼 용감했던 거죠. 200만 년 전쯤 지구는 격렬한 변화의 시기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플라이스토세라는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면서 지구가 이전에 겪어보지 못한 대규모 기후 변동이 일어났거든요. 대지구대가 땅을 갈라놓은 동쪽 아프리카에서는 기온이 극단적으로 오르내렸습니다. 타는 듯한 긴 건기는 짧고 격렬한 폭우로 끊겼고 강은 범람했다가도 몇 달 만에 다시 갈라지고 말라버렸죠. 수백만 생명체를 먹여 살렸던 광활한 초원은 갈라진 땅의 반사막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진화의 그림자에서 이제 막 걸어나온 연약한 존재인 호모 하빌리스에게 그건 절대적으로 잔혹한 세계였습니다. 죽음이 없는 날은 단 하루도 없었거든요. 이곳에서 죽음은 천천히 오지 않았습니다. 이빨에서, 발톱에서, 혹은 무자비한 하늘에서, 사방에서 닥쳐왔죠. 해가 뜰 무렵 세렝게티 평원은 생명으로 꿈틀거렸습니다. 고대 코끼리, 선사시대 얼룩말, 오늘날 황소보다 훨씬 더 큰 영양 등 거대한 동물 무리가 배회했죠. 하지만 그들 사이로 자연의 가장 완벽한 사육 기계들이 움직였습니다. 키 큰 풀숲에는 오늘날 사자의 2배 크기인 선사시대 사자, 20cm가 넘는 송곳니를 가진 검치호, 그리고 물소의 두개골을 한 입에 부술 수 있는 거대 하이에나가 숨어 있었거든요. 이 생태계에서 호모 하빌리스는 그저 먹잇감에 불과했습니다. 최고 달리기 속도가 주변의 거의 모든 맹수보다 느렸으니까요. 그들에게 생존은 싸우는 게 아니라 숨는 거였습니다. 바위, 땅의 움푹한 곳을 은신처로 삼았죠. 낮에는 지평선을 끊임없이 살피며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갑작스러운 바람이나 새들의 갑작스러운 침묵은 위험이 가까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었거든요. 황혼이 지면 평원의 생명체들은 숨을 죽이는 듯 했습니다. 마지막 황금빛이 사라지고 밤이 찾아왔죠. 어둠 속에서는 모든 게 위협이 됐습니다. 사자의 노란 눈이 풀숲 사이로 번뜩였고 하이에나의 기괴한 웃음소리가 침묵을 찔렀으며 바람은 신선한 피 냄새를 실어 날랐죠. 호모 하빌리스에게 밤은 순수한 공포의 영역이었습니다. 동굴에 모여 어린 것들을 끌어안고 자신들이 이 세상의 일시적인 손님일 뿐임을 상기시키는 듯한 먼 곳의 울부짖음을 들었거든요. 문제는 그들을 사냥한 게 맹수뿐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자연 그 자체가 거대하고 무자비한 살인자였거든요. 생명의 본질인 물은 희귀한 사치품이 됐습니다. 호수는 말라버렸고 강은 먼지로 굳어버렸죠. 호모 하빌리스는 물을 찾아 수십 킬로미터를 이동해야 했고 그 여정은 너무나 자주 죽음으로 끝났습니다. 비가 오면 홍수가 가장 약한 무리를 쓸어갔죠. 건기가 돌아오면 땅은 갈라졌습니다. 낮 기온은 섭씨 40도를 넘었고 밤에는 10도 가까이 떨어졌거든요. 영구적인 거주지가 없었던 호모 하빌리스는 어린 자식과 빈약한 식량, 그리고 끊임없는 두려움을 안고 끝없이 방황해야 했습니다. 그런 세상에서 12살까지 살아남는다는 건 이미 드문 승리였습니다. 고고학적 증거에 따르면 호모 하빌리스는 큰 먹잇감을 사냥한 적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올두바이 협곡 근처에서 발견된 화석이 된 뼈에는 돌로 자른 자국이 있지만 이건 맹수의 이빨 자국 위에 나 있거든요. 즉 그들이 잔치가 끝난 뒤에 도착했다는 걸 증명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호모 하빌리스는 다른 이들의 남은 음식으로 연명했던 겁니다. 사자들이 떠나면 조심조심 기어들어가 뼈 조각을 모으고 돌로 부수어 골수를 꺼냈습니다. 이건 귀중한 단백질 공급원이자 때로는 건기를 버티게 해주는 유일한 식량이었거든요. 사소해 보일지 몰라도 이건 성장하는 지능의 증거였습니다. 관찰하고 발자국을 읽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고 숨고 기회를 포착하는 법을 배웠으니까요. 두려움과 계산이 섞인 이런 본능은 생존을 위한 최초의 의식적인 전략이었던 겁니다. 다만 지능이 힘을 대신할 수는 없었습니다. 호모 하빌리스의 삶에서 매일매일은 생사를 가르는 결정의 연속이었거든요. 호수에서 물을 마실 것인가, 아니면 악어에게 잡혀 먹힐 위험을 감수할 것인가, 식량을 찾아 동굴을 떠날 것인가, 아니면 머물며 굶주릴 것인가, 아이를 데리고 갈 것인가, 아니면 생존을 위해 버릴 것인가. 그런 잔인한 선택들이 그들의 삶을 짧게 만들었지만 매 순간을 생존의 본질로 가득 채웠죠. 초기 플라이스토세 세계는 자연의 거대한 교실이었습니다. 가장 빨리 적응하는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가혹한 시험장이었던 거죠. 그런데 호모 하빌리스는 연약했지만 수십만 년 동안 견뎌냈습니다. 그들에게는 사냥 연장도 불도 진정한 말도 없었죠. 하지만 다른 어떤 종도 갖지 못한 걸 가지고 있었습니다. 꺾이지 않는 삶의 의지와 주변 세상에 대한 깊은 호기심이었거든요. 문제는 자연이 실험을 영원히 지속하도록 내버려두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기후, 맹수, 질병, 굶주림은 곧 잔인한 진실을 드러낼 거였죠. 어린 지능만으로는 생존을 속이기에 충분하지 않다는 걸 말이죠. 그래서 지구상에 존재했던 수십만 년 동안 호모 하빌리스의 평균 수명은 결코 12년을 넘지 못했습니다. 이건 그 뒤를 이은 어떤 인류 종보다도 짧은 거였죠. 이제 200만 년 전의 어느 아침을 상상해 봅시다. 첫 햇살이 동쪽 아프리카 평원에 퍼지며 낮은 관목들을 비추고 그곳에서 작은 호모 하빌리스 무리가 깨어납니다. 성인 그리고 몇 명의 연약한 어린 것들을 포함해 15명 정도밖에 안 되죠. 매일 아침은 두려움 속에서 시작됩니다. 지난밤 거대 하이에나들의 울부짖음이 멀리서 메아리쳤거든요. 한 마리의 새끼가 사라졌는데 아마도 무리가 잠든 사이 끌려갔을 겁니다. 아무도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그저 서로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잠자리를 떠나 먹이를 찾아 나서죠. 아침 식사는 뿌리와 몇 개의 남은 열매뿐입니다. 더 강한 개체들이 돌로 흙에서 뿌리를 캐내는 동안 나머지는 부스러기를 나눠 갖거든요. 끊임없이 눈을 돌리며 빠르게 먹습니다. 멀리서 영양떼가 북쪽으로 이동하고 있죠. 호모 하빌리스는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압니다. 그 방향에 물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하지만 무리를 따라가는 건 검치호의 사냥터로 들어가는 걸 의미하며 단 한 번의 매복으로 전체가 몰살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먼 길을 택하죠. 더 멀지만 더 안전한 길입니다. 정오가 되자 태양은 무자비하게 타오릅니다. 기온은 섭씨 40도를 넘거든요. 땅은 석탄처럼 이글거립니다. 호모 하빌리스는 탁 트인 땅을 피해 속도를 늦추죠. 그때 버려진 영양의 사체를 발견합니다. 멈춰서서 지켜봅니다. 아무도 감히 다가가지 않죠. 피냄새와 신선한 사자의 발자국이 흙에 남아있거든요. 하지만 굶주림은 두려움보다 강합니다. 한 성인 수컷이 날카로운 돌을 쥐고 앞으로 나아가 남은 살점 한 조각을 잘라내죠. 돌이 뼈를 긁는 건조하고 부서질 듯한 소리가 공기 중에 울립니다. 잠시 후 근처 나무에서 울부짖음이 터져나옵니다. 진짜 사냥꾼이 돌아온 거죠. 무리는 즉시 달아납니다. 싸움도 저항도 없이 오직 달릴 뿐이죠. 도망치는 게 남은 유일한 본능입니다. 맹수가 따라오지 못하기를 바라며 경사가 가파른 바위 쪽으로 질주합니다. 헐떡이는 소리, 땅을 박차는 발소리, 쉰 목소리로 우는 아이들의 소리, 그게 호모 하빌리스의 익숙한 음악이죠. 늦은 오후, 물이 조금 흐르고 덤불이 몇 개 자란 좁은 협곡 옆에서 멈춥니다. 이곳이 오늘 밤의 은신처가 될 겁니다. 앉아 두 개의 돌을 비비는데 불을 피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날카로운 날을 떼어내기 위해서죠. 그걸로 질긴 뿌리를 잘라 무리와 나눕니다. 단순한 행동이지만 인류애의 가장 초기 씨앗인 연민의 증거입니다. 어둠이 내리자 호모 하빌리스는 서로 몸을 웅크립니다. 진정한 말은 없지만 눈빛과 몸짓으로 서로에게 경고하고 안심시키죠. 성인 수컷 한 마리가 돌을 쥐고 동굴 입구에서 보초를 섭니다. 그 돌이 그들과 밤사이를 막아주는 유일한 무기입니다. 드물게 조용한 밤이면 때때로 먼 곳에서 불타는 소리를 듣습니다. 번개가 나무를 친 여파죠. 그게 뭔지 이해하지 못하지만 그 빛이 맹수들을 쫓아낸다는 건 알거든요. 호기심 많은 몇몇이 떨면서 다가가 만져보려 합니다. 아직 불을 만드는 법을 모르지만 그걸 갈망하기 시작한 거죠. 호모 하빌리스의 존재는 50만 년 이상 지속됐습니다. 우리에게는 엄청난 시간처럼 느껴지지만 지구의 역사에서는 찰나의 숨결에 불과했죠. 모든 적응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무자비한 세상에서 약자로 남았습니다. 환경이 변하면서 자연은 주사위를 다시 던져 더 강하고 더 똑똑하며 훨씬 더 끈기 있는 새로운 종류의 인류를 만들어냈죠. 대략 180만 년 전쯤 같은 동쪽 아프리카 땅에서 살아남은 호모 하빌리스의 마지막 무리로부터 호모 에렉투스가 태어났습니다. 작고 연약한 조상들에 비해 호모 에렉투스는 진화의 도약이었죠. 키가 170cm까지 자랐고 몸무게는 거의 70kg에 달했으며 두개골 용량은 903세제곱센티미터에 이르렀습니다. 긴 다리와 균형 잡힌 골격은 지구력과 이동에 완벽하게 맞춰져 있었죠. 놀라운 건 가장 큰 차이점이 신체적인 게 아니라 정신적인 거였다는 겁니다. 호모 에렉투스는 불을 만들 수 있었거든요. 호모 하빌리스가 결코 이루지 못한 거였죠. 더 이상 밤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더 이상 번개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이 만든 최초의 불꽃은 몸을 따뜻하게 한 거는 이상의 역할을 했죠. 그들의 정신을 밝혔습니다. 무리지어 사냥하고 더 날카로운 연장을 만들고 공동체 내에서 역할을 나눴죠. 각 개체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서로를 위해 행동했거든요. 그 순간부터 호모 에렉투스는 진정으로 자연을 정복한 최초의 인류가 됐습니다. 반면 호모 하빌리스는 여전히 조잡한 연장을 붙들고 남들이 남긴 걸 뒤지며 뒤처져 있었죠. 두 종 사이에는 불과 수십만 년의 진화적 차이밖에 없었지만 그 격차는 서로 다른 두 세계만큼이나 거대했습니다. 같은 지역에서 마주쳤을지도 모르죠. 당당히 서서 눈빛에 자신감이 넘치는 호모 에렉투스와 바위 사이에서 작고 겁에 질린 호모 하빌리스. 아마도 서로를 이해하지 못했겠지만 자연은 이해했습니다. 진화에서 약한 자와 강한 자, 두 종류의 인류가 영원히 공존할 자리는 없으니까요. 호모 에렉투스는 불과 지식을 가지고 이동하여 아프리카, 아시아, 유럽으로 퍼져나가 태어난 대륙을 떠난 최초의 인류가 됐습니다. 한편 호모 하빌리스는 시간과 굶주림, 그리고 경쟁에 삼켜져 서서히 사라졌죠. 단 한 번의 재앙으로 사라진 게 아닙니다. 침묵 속에서 시들었죠. 전쟁도 없었고 적도 없었습니다. 오직 적응하지 못하는 걸 지워버리는 자연 선택의 조용하고 꾸준한 손길만이 있었거든요.
다만 호모 하빌리스가 실패했다고 말하는 건 불공평합니다. 호모 에렉투스, 그리고 먼 훗날의 호모 사피엔스, 즉 우리를 위한 토대를 마련한 게 바로 그들이었으니까요. 그들이 만든 조잡한 연장은 뒤따르는 더 예리한 손들의 영감을 줬습니다. 어설픈 소리는 말의 씨앗이었죠. 어둠 속에서 두려움에 떨며 뭉쳐있던 모습은 인간 사회의 가장 초기 형태였습니다. 호모 에렉투스가 세계의 정복자였다면 호모 하빌리스는 길을 찾는 자였던 거죠. 그 이후 인류가 내디딘 모든 발걸음 속에는 아무리 멀리 왔더라도 자신의 손을 바라보며 우리가 무엇을 더 할 수 있을까 궁금해했던 그 최초의 존재들의 희미한 발자국이 남아 있습니다. 그들은 이 질문이 지능의 시작이자 훗날 올 이들에게 줄 가장 위대한 선물이라는 걸 알지 못했죠. 호모 하빌리스가 지구상에서 사라졌을 때 아무도 그들을 애도하지 않았습니다. 비석도, 제도, 전해지는 이야기도 없었죠. 아프리카의 붉은 흙 속에 묻힌 부서진 연장 조각들만이 그들이 한때 존재했음을 보여주는 침묵의 증거일 뿐입니다. 문제는 그 조각들 속에는 어떤 물질적 유산보다 더 신성한 게 들어있다는 점이죠. 바로 창조에 대한 최초의 아이디어입니다. 호모 하빌리스 이전에는 지구상의 어떤 생명체도 자신을 위해 무언가를 만든 적이 없었거든요. 돌을 보고 그게 자르고 부수고 죽이고 보호할 수 있는 잠재력을 봤던 겁니다. 그 순간부터 인류는 자연의 수동적인 부분이기를 멈췄죠. 그건 연장지능의 탄생이었습니다. 인간을 지구의 지배적인 종으로 만들 결정적인 특징 중 하나였거든요. 비록 정신은 아직 어렸지만 그 손재주는 다른 어떤 종도 걷지 못한 길을 열었습니다. 아마도 자신들이 뭘 하고 있는지 깨닫지 못했을 겁니다. 그날 돌을 내리친 단순한 행동이 수백만 년의 기술 진화를 시작하게 될 줄은 말이죠. 돌조각에서 나무창으로, 청동 칼날로, 강철 검으로, 그리고 마침내 별에 담는 우주선으로 이어질 줄은요. 펜에서 칼, 컴퓨터 칩에 이르기까지 모든 인간의 발명품 속에는 여전히 연장을 상상할 용기를 냈던 최초의 인류, 호모 하빌리스의 정신이 깃들어 있습니다. 다만 진정한 유산은 물질적인 게 아닙니다. 호모 하빌리스는 또한 살아가는 방식, 즉 나누고 돌보는 본능을 남겼거든요. 부상자를 돌보고 얼마 안 되는 고기를 나누고 어둠 속에서 안전을 위해 서로 몸을 웅크린 최초의 존재들이었죠. 이런 단순한 행동들은 연민의 가장 초기 불꽃이었습니다. 언젠가 우리가 인류애라고 부르게 될 것의 첫 번째 깜빡임이었거든요. 그들로부터 인류는 연결의 의미를 배웠습니다. 그 연약하지만 끊어지지 않는 유대감 덕분에 인류는 모든 멸종, 모든 빈하기, 모든 전쟁을 견뎌내고 결국 우리로 진화할 수 있었던 거죠. 고고학자가 이 빠진 올드완 돌을 집어들 때 단지 연장을 잡고 있는 게 아닙니다. 생각의 흔적, 세상을 바꾸려는 의지의 흔적을 잡고 있는 거죠. 비록 호모 하빌리스가 요절했고 자연과의 싸움에서 패배했다 하더라도 그들은 여전히 인류 문명의 모든 호흡 속에 살아 숨 쉬고 있습니다. 그 최초의 호모 하빌리스가 없었다면 호모 에렉투스도 없었을 거고 호모 사피엔스도 분명 없었을 테니까요. 호모 하빌리스, 피라미드를 쌓지 않았고 마을을 남기지 않았으며 도시를 건설하지 않았지만 선사시대의 어둠 속에서 가장 먼저 불꽃을 피웠습니다. 그 불꽃은 아무리 작았을지라도 인류 진화의 전체 경로를 비추기에 충분했죠. 고대 아프리카의 밤바람 속에 어쩌면 호모 하빌리스의 떨리는 숨결이 여전히 어딘가에 메아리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림자 속에서 감히 희망을 품었던 최초의 존재들의 소리가 말이죠. 자신들이 사라질 거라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하지만 단 하루를 더 살기 위해 계속해서 돌을 줍고 뼈내서 고기를 긁어냈거든요. 그 하루 더는 앞으로 올 수백만 년을 시작하기에 충분했죠. 어떤 생명체는 지배하기 위해 태어나지만 어떤 생명체는 진화의 횃불을 전달하기 위해 태어납니다. 그 연약한 존재 호모 하빌리스는 그 횃불을 손에 쥔 최초의 존재였죠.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 많은 이야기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